안녕하세요. 금손 3D 펜 아티스트 여슴입니다. 끝나지 않을 것 같았던 장마가 지나가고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되었네요. 작업을 하면서 매미 울음소리를 듣다 보니 귀에서 피가 나는 것 같네요. 지금 열심히 뼈대 위에 필라멘트를 쌓고 있는 이 녀석은 미래의 동물의 숲 봄주민 중 한 마리인 패치가 될 겁니다. 여러분은 5분 뒤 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그렇다고 바로 영상을 넘겨버리시면 조금 서운할 것 같습니다. 시무룩. 열심히 필라멘트를 쌓아 통통하게 살을 지워줍시다. 귀여운 얼굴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기세로 남은 부위도 빠르게 만들어주죠. 필라멘트를 실처럼 뽑아 돌돌 둘러줄게요. 형태가 잡힌 몸통을 인두로 슥슥 펴줍니다. 몸통에 팔과 다리를 만들어주죠. 뜨거우니 항상 손 조심. 잊지 마세요. 꼬리도 잊지 맙시다. 날씨가 더워 인두 작업이 아주 고역입니다. 살, 려, 줘. 영상 초반에 만든 머리도 표면 정리를 해주죠. 꾹! 서페이서를 뿌린 모습은 심신의 안정을 줍니다. 광란의 채색 시간. 마구 발라버려. 아, 안돼, 여기부턴 아주 신중하게 칠해주세요.
패치는 봉제 인형 같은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알록달록 다양한 색상을 가지고 있으며 이름도 천 조각이란 뜻을 가진 패치에서 따왔다네요. 여러 색상을 사용하다 보니 생각보다 도색 작업이 오래 걸렸습니다. 패치의 매력 포인트 중 하나인 바늘땀 자국을 그려주죠. 제가 좋아하는 하늘색으로 옷을 그려주고 매력 터지는 X자 모양 눈과 귀여운 입을 마무리로 도색 끝! 비가 안 오니 드디어 마감재를 뿌릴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전에 만들었던 아이들과 함께 어서 뿌려주고 올게요. 동물의 숲 패치 완성입니다. 반광 마감재를 얇게 뿌려줘서 티가 안 날 수 있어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